어, 이런 건 뭔가요? 중간에 있는데.
이거 국방방송 첫 촬영할 때.
어. 아, 첫 촬영할 때 이렇게.
네, 애기의 분위기.
어우. 예.
네.
저거 한 번만 이거 저희 생방 중에 보여주면 안 돼요? 이, 이거 되게 당당하게 잘해요.
뭐야?
한 번만 더 해주실래요? 예.
아, 여, 여기 보고?
예, 저희 아예 그냥 일 인칭으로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 셀카라고 생각하고.
잘 나오나?
어, 이 음악이 나온 거 같이 음악을 느끼면서 민스타그램 하다.
모르겠어. 네. 언, 언제 내려요, 별? <laughs> 아, 그만! 그만할래, 그만할래.
<laughs> 아, 이제 내리, 아, 이제 내려, 이제 내린단 말이야. 내, 어, 별 내릴 때 그때 이제
뭘 내려? 아, 별이! 오케이, 오케이, 네. 아, 어떡해. <laughs> 뭐래요, 뭐.
머리, 머리 이렇게 넘기기. <laughs> 아, 잘 봤습니다.
죄송합니다.
<laughs> 갈수록 이뻐지는데 절정입니까? 아니면 더 이뻐질 것 같아요?
저요?
음.
오늘 살짝 부었어요. 원래 더 예쁜데.
오늘 왜 부은 거예요?
아니, 오늘 여기 오기 전에 마사지 받고 왔어요, 마사지.
어, 어.
얼굴이랑 막 이렇게 마사지 받고 일어났는데 완전 부어있는 거예요.
어, 얼굴이, 이 얼굴이 이게 부은 거라고요?
네, 좀 부었어요.
그럼 저는 뭐죠?
마, 마사지 받으셨어요? <laughs>
한 번 더 제가 고통을 호소하지 않으면 제가 이긴 걸로 하고 천 원만 깎아주십시오.
네.
알았어요.
잘 참으신다고 해서.
자, 근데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갈게. 내가 지금 너무 마음이 들떠 있어.
네.
나 볼로 한 번만 살짝 잡아줘요.